자, 지금 저희 이트, 저희 건민 원정대 이트.
나 존나 무섭다고.
지금 하나도 안 무서워 지금.
아, 이제 여기 익숙하지.
지금 각자의 포부.
일단은 저 나무까지는 존나 쉽거든.
나 나는 귀신 때려잡고 올게.
아니 뭘 무서워 씨발. 존나 예쁘구만 여기.
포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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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부.
씨발 저거 조명.
말해봐.
포부.
건민이 바지 내릴게요.
다음이 포부.
여자친구 만들게요.
저도 여친 만들게요.
귀신 여친.
낭만적인데?
야, 웬 저기 불, 불 왜 켜져 있냐?
우리
아니, 가면 나와 왼쪽에.
아, 저기가 제일 무서워. 이 새끼.
알지? 나무는 나무까지는 짜- 참 예쁘거든. 그 뒤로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
야, 앞장서면 안 돼? 너, 어, 너가 귀신
내가? 너네 나 버리고 갈 거잖아.
야, 우리
때려잡는다며 너.
일자로 가자, 일자로.
그냥 안 가면 안 돼?
내 말이.
왜, 왜 가는 거야 이거?
재밌잖아.
아, 진짜 이해가 안 돼.
아 진짜 아니.
아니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개 호들갑.
아니, 씨발 사람이었, 귀신이었잖아 미친놈아. 뭘 호들갑이야.
아니 뭘 귀신이야.
야, 영화 시작이 원래 이렇다고 얘들아. 바보들아. 원래 아무것도 모르는 병신 내, 병신 내 머리가 들어가가지고 한 명 죽고 결국에 한 명 살아남나 했는데 다 죽은 거야. 미안한데.
뭐야 이거?
아니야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스탬프.
야, 빨리.
아니, 지금 이 시간에 있는 것도 이상하잖아.
그니까 이게 말이 안 돼. 지금 이 시간에 누가 와 여기를.
아니, 성, 성지가 이제 교회잖아.
교회야?
교회 아니야?
성광 성광.
성당? 아니, 앞에 쓰라니까 인권 오픈하지 말고 너 네 자신이랑 하지 말고 또.
야, 잠깐만. 얘들아, 나 신발끈 좀.
왜? 아, 씨발 존나 불어네 하마.
나 붙여줘.
좀 재밌게 하자.
아,
진짜 또 존나. 아, 지랄하지 말고.
왜, 왜 뭐라 했는데?
아.
아니 너 가야지.
아유. 지금 아, 가서 사, 가서 사과하고 올게 그럼 가서.
왜?
오케이 진짜로. 오케이.
근데 사람 아니면 어떡해? 아니야 아니야, plan A 세워.
그럼 다시 도망쳐야지.
야, 그 버릴 사람 정해.
if 사람이면 <laughs> 사람이면
일단은 네가 가장 튼튼하고 느리니까.
야, 내가 제일 마지막까지 있어야지.
사람이면 사과하고,
나, 나 너네를 지켜줄 수 있어.
아니 동상이면 넘어가고.
오케이 오케이.
동상이면 안 되지. 뭘 넘어가. 튀어야지 그럼.
왜?
움직였다며 아까.
아, 안 움직였어. 그냥 형상이 형상이 상.
아니 근데 존나 안 보였어 솔직히 말하면 아까.
아니 뭐야, 그럼 움직이는 것도 아닌 거는.
아, 롱패딩이었어 그게. 정확히.
용표정이었어 확실해?
아. 우리 그럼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거기까지 가서 한 명이 확인하고 오자.
오.
엄마?
엄마야?
이거 엄마인데?
그 모모기 씨.
조용히 해봐.
나, 나 밥 먹으러 갔다 여기.
여보세요? 어. 지금 먹으러 왔어. 맘스터치. 어. 아, 아, 그 맛있어서. 어. 아, 알았어. 어. 어. 아. 어, 살았다.
괜찮아?
어. 거기 아까 거기까지 가서 한 명이 확인하고 오자.
다 같이 가, 미친놈아.
다 같이 가야지.
아니 그냥 안 버리면 되죠.
한 명이 더, 그럼 너, 너가 가.
<laughs>
야, 앞에 아까 뭐 불빛 있었는데 없어졌는데?
뭐라는 거야?
어?
구락 아니라.
뭐가?
이 개새끼.
아이, 개새끼야.
아니 왜, 왜 자꾸 뒤로 뒤로 가는 거야?
노래 부르지 마.
진짜 맞을래?
우리 유튜브, 야 우리 유튜브 대박 나겠다 이거 하면서.
그니까 이 새끼.
야, 유튜브 각 뽑아주고 있잖아 지금.
야, 꼬땅과 그누에 올려.
아니 근데 여름에 와야지.
아, 아, 진짜 제발.
한 번 더 오자. 고삼 때.
아니 그래, 고삼이면 공부해야지.
고삼이면 고삼답게 공부를 하자.
너네 공부만 할 거 아니잖아.
야, 나 이거 이거 잘 되면 나 꽂아주는 거야.
어디?
촬영하는 걸로. 너네 근우엠.
아 오케이 오케이. 우리 적잔데. <laughs> 너가 몇 거야?
<laughs>
아니 적자도 아니고 그냥 수익도 없네.
야 우리 컨텐츠 비용 들어갔잖아.
그냥 네가 <laughs> 네가 개지. 너 뿌요소다?
그런 거.
뿌요소다 이천 원.
국밥 국밥 굴리기 할 때
너네 컨텐츠 뭐 있는데?
그 찬이도 찬이 출연시키는 그런 거 있어. 찬이의 모자른 행동.
야, 야, 없으면 어떡해? 사람? 계속 갈 거야?
어?
계속 갈 거야? 없으면?
더, 더 가야지. 저기 찍고 오자.
아, 개지랄 하지 말고.
아 성당 갔다 오자.
아니 솔직히 저 건물까진 가야지.
성당 가야지.
아, 안 돼.
여기야? 잠깐만 나, 나 혼자 지휘지지 말아줘.
씨발. 야, 이거 성당 와, 와본 사람 없어, 우리?
나 와봤어.
너 알잖아, 그럼 저 삼인자 아니지? 이거는
아, 나 기억이 안 나.
기억 안 나지.
야, 나 하면 너 불빛 좀 더 세게 막.
아니, 나, 나는 여기 와본 적 없어.
야 진짜 튀면 안 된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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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인데?
야,
곧인데? 얘들아?
보시라고?
아니, 곧, 곧 나온다고.
야 사실 눈이 안 가.
이 새끼 그러면 좀 민폐진데.
야, 뭐, 아, 있, 있어요, 있어요.
아 더 가자 더 가자.
아, 어, 없나?
아니 그냥 지나가자. 지나가.
계속 계속 지나가.
지나가 지나가.
아, 우리 저녁, 저녁 뭐 먹을래?
정확히?
버거킹?
아니, 그냥. 뭐가?
그게 뭐야? 아, 뭔데 저게? 사람이야? 어? 모른다고? 아 진짜 한번 가보자. 아 진짜 이거는 씨발.
뒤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아니
나무야 나무.
아니 그거 씨발 뭔지도 모르고 여기까지 오는 게 맞아?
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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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아니 물어보자. 물어만 보자. 물어보자. <laughs> 이 새끼야.
아니 씨발 저 뭔지도 모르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씨발 상식적으로 맞아?
아 사람이지 사람 당연히.
야, 야 이거 맞냐고?
어?
이거 맞아?
사람이었어?
아 사람이야 사람.
진짜로? 아 진짜 사람이었어?
야 이거 맞냐 이거?
아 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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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본 거야?
아니 안 보인다고 너?
나 안 보여 안 보였는데?
아 뭔가 형체 형체는 보이지?
대충 형체는 보여.
야 사람이야 이거.
사람 맞아?
아니야. 아 이따가 돌아갈 때 한번 보, 보고 오자. 아니 개새끼.
아, 아니 안 튀어 안 튀어. 나 안 튀어.
개새끼.
팔짱 끼려고.
나, 야, 야 최우진, 최우진 왔어야 되는데 이 새끼.
아 팔짱 끼지 말라고.
야 저기 들어가면 되나?
야 저기 그럼 나무까 나무 나무까지만 가자.
여기 나무 나무.
나무까지만.
더 있어? 씨발?
어?
더 있어?
아니 저 성당 성당도 있어.
성당 안에.
아, 성당 안에는 너무 민폐다.
나무까지만.
너 성당 다니지 않아?
나는 교회 다니는데?
대충 멀리서 좀 보자.
하.
나도 이거 벽돌 한 장 내가 샀어 여기. 진짜 거, 거짓말 안 하고.
벽돌. 야 인건아 너 벽돌 들고 가면 안 돼? 우리 돌아갈 때?
뭐, 뭐라, 뭐라고?
벽돌 들고 가자.
그럼, 그럼 다 무너 다 무너져. 우리 나 저기서 사진 찍자 우리.
아 씨발 다, 다섯 명 될 것 같아.
우리 원래 다섯 명이잖아.
지랄 좀 하자.
어 여기 아 깜짝아 사람인 줄 알았네. 아씨 안경 쓰고 올걸.
안경 썼으면은 너 못 달리잖아.
저 들어갈 수 있나 본데?
아 들어가지 말자고.
너무 너무 민폐야.
네, 하나님이 싫어하실 수.
자, 결국 여기까지 왔어.
나 찍을게 너. 아 셀카?
아니 여기 그냥 내, 내가 화면 전환해서 다 같이 얼굴만 붙이, 비치고.
아 그래. 나 이따 밤에 영상 올릴게.
오케이 나 보낼게.
아 예쁘다.
아 일로와. 나, 나 일로와. 나무 나무.
아니 다른 길로 가볼래?
아이 왜, 왜 이러는 거야 자꾸.
이런 길 이런 길?
야 다 오세요 오세요. 얼굴 한번 붙이고. 아 일로와.
네 저기.
너가 잡아. 사람 일로와. 야 태혁이 안 보여.
좆됐어요 우리.
태혁이 안 보여. 어떻게 또 사, 사람인가요?
어 뭐야 저거.
아 지랄.
뭔가 이러고 있는 형체는 봤거든?
맞아.
근데 그, 그거
꼬땅 그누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구독 좋아요.
야 오해하면.
너도 인사해. 꼬땅 그누잖아.
인사 인사. 이.
어, 우리 어떡할까 이제?
내려가야지.
우진이 부를까? 우진이 통화만 할까 통화만?
영통하잖아.
어.
너가 빨리 영상 걸어봐.
나, 나 전화번호 없어.
이게 술 마시고 있을 수도 있어.
야, 근데 그 새끼 술을 왜 마신 거야, 근데?
그래, 원래 마- 많이 마셔 걔.
이해할 수가 없네.
엄마 아빠랑 많이 마셔.
우진이 전화번호.
나 이거 근데 끄면 꺼져 이거.
너, 너, 너 있잖아.
우진이 전화번호 좀. 우, 우진이 전번 공개?
야, 전부 공개하자.
유튜브에다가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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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공일공.
야야야야야야. <laughs>
야, 지나갈 때 아무 말도 하지 말자.
아니 근데 왜 약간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존나 웃겼어.
아니 그니까.
우리 지금 왜.
아니, 그거, 그, 저분한테 가지 말고 옆에 돌아가자.
어, 소리 크다.
빨리 받아줘. 어, 왜 안 받아? 아, 새소리야 새소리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꼬땅 그누 흉가체로 알았습니다.
아니잖아.
<laughs> 성모성지고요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구독.
껐는데? 밥 먹는 거 아니야?
아, 전화 걸지 마. 지금 전화 거- 걸리면 아무 아무 말도 안 돼?
저기 앞에 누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.
아,
아니, 좀만 더 가면 안 돼?
좀 더 가자고? 더 갈 데가 없어.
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저기 안에.
저기 안에 들어가면 좀비 나올 것 같아. 나 진짜 무서워.
아니, 뭐 소리 씨발.
근데 내가 최근에 이런 영화를 봤어.
애나벨?
왜냐면 진짜 좀비 나오는 한국 영화, 한국 영화가 있어.
야, 뭔 소리냐?
안 세요, 안 세요. 세호가 노래 부르지 말자고.
내 노래 불러줄게.
야, 잠깐만. 우리 하나만 결정해. 돌아갈 거지?
어.
아니, 가, 야, 그거 하자.
야, 우리 찬양 부르면서 가자.
아, 진짜 지랄하지.
아, 그게 너무 실례야. 사람일 수도 있잖아.
근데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체크할 거 말 거야.
아, 체크해야지. 그러니까 내 계획, 내 계획이 뭐냐면
근데 그 체크는 해야 돼.
어.
이게 동그랗게 있잖아. 여기 석상이 다 있단 말이야.
어.
석상에서 사진 찍는 척을 해. 그러면서 보자.
와, 근데 사람이면, 아, 사람인 게 낫다.
어, 사람이어야지.
가자.
안 세요, 가, 가, 가자.
야, 누가 찍을 거야? 누가 찍을 거야? 저거 가자. 찍을 사람.
아니, 근데, 아니, 하마 너 근데,
난, 난, 난 안 돼.
아니, 다 같이 가서 찍으면 되지.
손전등 불, 밝게 더 못하냐?
나는 이게 최대야.
안세요, 빨리. 성원.
잠깐만, 나도 한번 설정 좀 볼게. 뭐야, 이거.
아, 어, 정신들.
아, 꽃병
세게 안 돼, 세게. 그냥 가자.
여기
야, 사진 사진 누가 찍을 거야?
내 폰 갖다 댈래, 너가?
어?
내 폰 이렇게 가, 갖다 대고 올래?
저분한테? 아, 너무 실례잖아. 뭔가 자연스럽게.
아니, 근데 안 지켜, 애초에. 내가, 내가 거기서도 이렇게 했는데 많이 안 나왔잖아.
어?
좀 더 가까이 가야 돼, 가까이.
아니, 뭔가 거기 석상 가는 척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.
그냥 말 걸자.
안돼 안돼 안돼.
그, 쫄려?
또 말을 걸어.
진짜 뭔가 어, 신앙심 있으실 있으실 수도 있잖아.
아, 근데 사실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게.
근데, 근데 건우야, 할 말 할게 있어.
뭐?
지금 영화야.
근데 내가 근데 내가 교회 다녀봐서 알잖아.
어.
어.
근데 저런 경우 꽤 있어.
그러니까.
그래? 아, 근데 보통 이런 실내에서 하지. 그- 누가 저렇게 밖에서.
아니야, 저런 경우도 있어.
그래?
아니, 약간 약간 진짜 어,
아, 진짜 그, 어.
야, 나 내가 내가 찍을 테니까 너가 찍어줘.
집
가자.
아, 씨, 무서운데?
가자, 가자.
와, 저기 또 먼 거 봐.
야, 우리 말 할 거야, 말 거야, 가면서.
나 중국인인 척할게.
그냥 자, 자연스럽게.
나도 아직 뭐 진짜 뭐요 빙칠링.
<laughs> 근데, 어, 근데 그럼 죽을 수도 있어.
하느님이 왜 이렇게 잘하냐?
중국, 중국 싫어해서.
하느님. 아, 잠깐만 천천히 가자.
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 내리막길이라서.
야, 진짜 안 된다. 나 버리고.
틀 데가 없어. 앞으로 전진해야 돼, 갈 거.
아, 일본 일본 사람인 척하자.
그러니까 갈 거잖아, 너도.
안 돼, 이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일본은 일본
건민 건민컨 카와이.
일본 진짜 귀신 있잖아.
아, 제발.
일제강점기 때 그 돌아가셨으면은 그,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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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맞아.
아, 조용히 좀.
와타시와 키타.
아, 다,
우리 노래 부를까, 노래?
야, 찬양 부르자. 야, 찬양, 찬양.
이, 에, 아, 이, 에, 아.
뭐 있어?
에 이 에 아 우에
아, 이, 에, 아.
찬양가?
우에.
할렐루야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좀 무서운데?
이래, 이래, 아, 이래, 이래, 아.
아, 기분 좋네. 산책하고.
아. 야, 앞장서, 거드가.
아, 진짜.
야, 나 카메라 끝났어.
어?
아, 야, 야, 배터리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I love you so. I love you so.
배터리 십오 퍼센트 나, 잠깐만. 십이 퍼센트 남았어, 나.
I like it better, like it better.
꺼, 꺼, 꺼. <laughs> 너 폰까지 꺼지면 되지.
I love you so.
일단 내 폰이 있긴 한데.
아니, 나, 나 영상은 찍어야지.
나 이 폰 남았어.
나 팔십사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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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
맞아. 싫어.
여기야.
oh.
이거 아니야?
여기 한 번 더 가야 돼.
여기 아니야?
Dun,
여기 아니라니까.
Twice. What is love?
아, 이런 건 뭐야? 이거 보고하고. 와.
십자가의
아.
밑에는 성.
야, 근데 어떻게 찍을 거야? 하음이가?
다음에 이거 해야 되니까 아니면
근데 꼭,
나 내 거 없어. 나, 나 배터리, 나 플래시가 안 돼.
근데 꼭 찍어야 돼?
찍어야지. 아니, 인증 해야지.
어, 그냥 <laughs> 가면 안 돼.
You and I.
와, 그지?
아이, 죽여, 죽여, 죽여.
아이, 쪼글보들.
유튜브인 척해 유튜버. 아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
서 있으신데.
화장실 안 가고 책상이랑 또
아, 씨발, 사람. 이거로 사진 찍어줘? 나 지금 하고 있어. 가, 얘 이제 가, 얘 가자.
화장실 가고 싶어.
제발 <laughs> 화장실 가지 마라.
근데 화장실은 진짜 에바야. 아, 그냥 같이 가자.
어, 어,
아니다.
어 뭐야? 그냥 아니야 아니야.
갈 거면 가. 아, 나 근데 방금
아니 지금 말하지 마.
아 근데 그냥 그냥 씨, 사람이었네 진짜.
아니 우리 뭐냐 우리?
그러니까 우리 뭐 하는 거야 이거 씨.
존나 존나 미안하네.
그러니까
죄송합니다. 저희 개병신입니다.
아니, 아까 그 기도하시는 거 듣고 딱 진- 그냥 모든 게 그냥 풀렸어. 하나도 안 무서워 이제. <laughs>
그러니까 야, 야 더 들어갈까?
혼자
아 이제 불도 필요 없어 그냥 가.
아 이제 자 저희 뭐야 이 무슨 티비 무슨 티비라고?
꼬땅과 그누 티비.
자 꽃단가 그런치 티비 해결 완료. <laughs>
그냥 기도하시는
빨리 구독과 좋아요.
아, 그럼 우리 찐 흉가 가자.
어디?
저기 저기 있어 산에.
안돼 무서워.
있다고?